식사하셨습니까? 반찬입니다. 시즌4 해적 augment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즌이 지나면서 추가되거나 스킬 effect 등이 변경된 것이 많아 새로이 영상을 업로드합니다. 히어로시즈에는 엔젤릭키라고 하는 갑옷에 사용하여 스킬을 강화할 수 있는 아이템이 존재합니다. 각 직업들은 3가지에서 5가지 정도 스킬을 강화할 수 있으며 이 항목은 ESC 상단 책 모양 우측 augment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시즌4부터는 직업별로 정렬하는 기능이 생겼습니다. 이때 원하지 않는 스킬이 갑옷에 부여되었을 때 재부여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시즌4부터 변경된 엔젤릭키 사용 방법은 우측 상단에 클립으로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Augment 확인은 스킬별로 1레벨, 3레벨, 5레벨, 7레벨 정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벅샷. Augment 강화를 진행하면 레벨업당 투사체의 양과 데미지가 증가됩니다. 레벨당 투사체가 변동이 있으니 전부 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강화를 하기 전입니다. 다음은 1레벨, 다음은 3레벨, 다음은 5레벨, 마지막으로 7레벨입니다. 1레벨과 7레벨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레벨입니다. 다음은 7레벨입니다. 두 번째, 폭발성 배럴. Augment 강화를 하여 레벨업 시 배럴의 크기와 데미지를 증가시킵니다. 폭발성 배럴의 스킬이 사용 스킬에서 passive 스킬로 변동되었습니다. 변동이 있으니 1레벨부터 전부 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ugment 강화를 진행하기 전이고 사용 스킬은 벅샷으로 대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1레벨, 다음은 3레벨, 다음은 5레벨, 마지막으로 7레벨입니다. 1레벨과 7레벨 변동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레벨입니다. 다음은 7레벨입니다. 세 번째, 닻 돌리기. Augment 강화를 하면 닻을 전방으로 투척하며 지면에 떨어질 때 주변 적을 기절시키며 주위로 닻이 돌아가며 냉기 피해를 입힙니다. Augment 레벨업당 데미지만 달라지기에 붙인 것과 붙이지 않은 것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붙이기 전입니다. 다음은 붙이고 난 뒤입니다.
네 번째, 속사. Augment 강화를 진행하면 속사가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 속사의 공격 속도와 맞춰서 유도되는 미사일을 발사합니다. 레벨업당 투사체 개수가 늘어나기에 전부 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붙이기 전 속사입니다. 역시나 발동 스킬은 벅샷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1레벨, 다음은 3레벨, 다음은 5레벨, 마지막으로 7레벨입니다. 1레벨과 7레벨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속 사격은 시각적 오차가 발생할 수 있으니 한 발씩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레벨입니다. 다음은 7레벨입니다. 마지막으로 랜드 어이. Augment 강화를 진행하면 가운데 큰 폭탄을 투하하여 추가 데미지를 입힙니다. Augment 레벨업당 데미지만 달라지기에 붙인 것과 붙이지 않은 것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붙이기 전입니다. 다음은 붙이고 난 뒤입니다. 여기까지 해적 Augment 관련 설명 영상이었습니다. 시즌4를 기준으로 작업된 자료이고 베타 서버를 기준으로 작업하였습니다. 혹 오픈 시에 큰 변동이 발생하거나 과한 패치가 발생이 되면 고정 댓글이나 새로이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반찬이었습니다.